친구들 반가워요. 오늘도 귀한 주일날 아침 하나님께 예배드리러 나온 모두 모두를 환영하고 축복해요. 이번 주도 영상예배로 유초등부 예배를 드리는데요. 가정에서 또 어느 곳에 있든지 하나님을 예배하는 친구들과 선생님들 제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해요. 우리 이 친구들 예배 잘 드릴 수 있지요? 약속! 이 시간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면서 유초등부 예배를 시작하도록 할게요. 다 함께 사도신경 할게요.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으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하나님께 기쁨의 찬양 올려드리는 시간인데요. 우리 찬양 율동 보면서 함께 하나님을 찬양할게요.
천국은 마치 감추인 보화, 감추인 보화, 땅속에 묻힌 땅속에 묻힌 아무도 모르는 보석. 천국은 마치 천국은 마치 감추인 보화, 감추인 보화, 땅속에 묻힌 땅속에 묻힌 아무도 모르는 보석이라네.
그 보석 발견한 사람은 기뻐 뛰며 집에 돌아가. 집 팔고 땅 팔고 냉장고 팔아 기어이 그 밭을 사고 말 거야.
천국은 마치 천국은 마치 감추인 보화, 감추인 보화, 땅속에 묻힌 땅속에 묻힌 아무도 모르는 보석.
천국은 마치 천국은 마치 감추인 보화 감추인 보화 땅속에 묻힌 땅속에 묻힌 아무도 모르는 보석
Yo, come on, yo. 친구 따라갔던 교회 억지로 다닌 게 삼 년, 마지못해 갔던 수련회 거기서 주님을 만났네. 주님의 사람이 되기로 작정, 모든 예배 모두 참석, 악보 악기 기도 방석까지 모두 정리 완료, 은혜 받기 준비 완료, 성령 충만으로 Let's go.
천국은 마치 천국은 마치 감추인 보화 감추인 보화 땅속에 묻힌 땅속에 묻힌 아무도 모르는 보석 천국은 마치 천국은 마치 감추인 보화 감추인 보화 땅속에 묻힌 땅속에 묻힌 아무도 모르는 보석.
Oh yeah.
Everybody
주 안에 있는 나에게 땅 근심 있으랴. 십자가 밑에 나가 내 짐을 풀었네. 그 두려움이 변하여 내 기도되었고 전날의 한숨 변하여 내 노래 되었네. 주님을 찬송하면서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 앞길 멀고 험해도 나 주님만 따라가리. 주 안에 있는 나에게 땅 근심 있으랴. 십자가 밑에 나가 내 짐을 풀었네. 그 두려움이 변하여 내 기도되었고 전날의 한숨 변하여 내 노래 되었네. 주님을 찬송하면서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 앞길 멀고 험해도 나 주님만 따라가리. 내가 비천하여도 풍부하여도 주 안에서만 찬양이 넘치네. 비천하여도 풍부하여도 주 안에서만 찬양이 넘치네. 비천하여도 풍부하여도 주 안에서만 찬양이 넘치네.
더 신나게 찬양합시다.
주님을 찬송하면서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 앞길 멀고 험해도 나 주님만 따라가리. 주님을 찬송하면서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 앞길 멀고 험해도 나 주님만 따라가리. 나 주님만 따라가리.
이 시간 모두를 대표해서 전도사님이 기도할 건데요. 우리 친구들 두 손 모으고 두 눈 감고 함께 기도할게요.
살아계신 하나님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귀한 주일날 하나님을 예배드리게 하심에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우리의 마음속에 찾아와 주셔서 우리에게 크신 은혜와 크신 사랑을 부어주세요. 그래서 하나님을 만나고 돌아가는 이 예배의 시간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하나님, 코로나로 인해 여전히 힘들고 어려운 상황에 있습니다. 우리를 지켜주시고 보호해 주세요. 우리 친구들과 선생님들 한 명도 코로나에 걸리지 않도록 지켜주시고 보호해 주세요. 이 상황이 빨리 끝날 수 있도록 우리가 힘써 모함을 모아 기도하게 해주세요. 이 시간을 통해 하나님을 더 만나고 하나님과 더 교제하는 유초등부 공동체가 되게 해주세요. 하나님의 말씀을 듣습니다. 말씀 가운데 하나님, 우리의 몸의 마음을 활짝 열어 주님을 찬양하며 또 주님의 말씀을 귀 기울이며 그 들은 말씀을 가지고 살아가게 도와주세요. 감사드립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을 암송해보는 chant 시간인데요. 이번 사월달 새로운 chant 영상을 가지고 함께 하나님의 말씀을 암송해 볼게요.
히즈쇼 바이블 chant. 쿵치따 흐르는 리듬에 맞춰. 쿵치따 흐르는 리듬에 맞춰. 고린도전서 십오 장 이십 절 말씀을 외워볼까? 고린도전서 십오 장 이십 절 말씀을 외워봐요. 고린도전서 십오 장 이십 절 말씀을 외워볼까? 고린도전서 십오 장 이십 절 말씀을 외워봐요. Let's go! 그러나 이제 그리스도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사 잠자는 자들의 첫 열매가 되셨도다. 그러나 이제 그리스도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사 잠자는 자들의 첫 열매가 되셨도다. 자, 그럼 쉽게 볼게요. 그러나 이제 그리스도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사 그러나 이제 그리스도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사 잠자는 자들의 첫 열매가 되셨도다. 잠자는 자들의 첫 열매가 되셨도다. Let's go! 그러나 이제 그리스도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사 잠자는 자들의 첫 열매가 되셨도다. 그러나 이제 그리스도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사 잠자는 자들의 첫 열매가 되셨도다.
그러나 이제 그리스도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사 잠자는 자들의 첫 열매가 되셨도다. 그러나 이제 그리스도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사 잠자는 자들의 첫 열매가 되셨도다. 다 외웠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로마서 십칠 장에서 십팔 절 그리고 이십일 절 말씀이에요. 로마서 오 장 십칠 절에서 십팔 절, 이십일 절 세 절의 말씀을 우리 함께 한 목소리로 읽어보도록 할게요. 준비, 시작! 한 사람의 죄로 말미암아 사망이 왕노릇하였다면 하나님의 넘치는 은혜와 의롭다고 여기시는 선물을 받는 사람들은 한 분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참 생명 안에서 더더욱 왕노릇하게 될 것입니다. 그러므로 한 사람의 범죄 때문에 모든 사람이 죄인이 되었지만 한 사람의 의로운 행동 때문에 모든 사람에게 생명을 낳게 하는 의로움이 발생했습니다. 죄가 사망 안에서 왕노릇하였듯이 은혜는 의를 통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영생을 얻게 하기 위해 왕노릇 할 것입니다. 아멘.
안녕, 반가워요. 저는 글로리아 쌤이에요. 왕은 예수님께 어떤 이야기를 하셨을까?
저를 도와주라고?
왕은 절망적인 세상에 사는 우리를 구원하고 싶으셨어. 하지만 그 사이에는 거대한 절벽이 있어서 그것을 넘어올 수가 없었던 거야. 그래서 왕은 예수를 통해 십자가의 죽으심으로 구원의 길을 열어주시려고 하셨던 거지. 예수님은 그것을 알고 세상에 오신 거란다.
십자가에서 죽는다고요?
엄청난 고통이 기다리고 있었던 거지.
가지 않으면 되잖아요.
하지만 아담이 하나님과 약속을 어긴 죄를 지은 이후로 모든 사람들에게 죄가 들어왔어. 그 죄 때문에 사람들은 하나님께 나아올 수가 없게 되었어. 사람이 하나님께 나아가려면 그 죄의 문제를 해결해야 했던 거지. 예수님이 오시기 전 사람들은 어린 양의 피를 통해 구원을 받은 적이 있지만 그것은 근본적인 해결책이 아니었어. 그래서 왕이신 하나님은 왕자 예수님이 어린 양이 되어 십자가에 피 흘려 죽으심으로 우리 죄를 깨끗게 해주시고자 하셨지. 그래서 우리가 죄의 문제 없이 예수님을 통해 하나님과 함께할 수 있도록 하신 거란다.
정말 아프셨을 텐데.
으, 정말 가기 싫었겠다.
하하하하.
어?
그래, 나도 사실 가기 싫었어. 하지만 내가 가지 않으면 너희를 만날 수 없잖아. 또 여전히 저 세상에 있었을 거고.
예수님.
십자가는 왜 필요했나요? 라는 제목으로 우리 친구들과 주님의 말씀을 나누도록 할게요. 사랑하는 친구들, 우리는 예수님의 고난을 기억하는 사순절을 보내고 있어요. 사순절 하면 떠오르는 것이 있는데 무엇보다 십자가겠지요. 그럼 우리 친구들은 십자가를 본 적이 있나요? 영화나 혹은 성경, 성경 동화책에서 본 친구들은 많이 있을 거예요. 하지만 실제로 본 친구는 없겠지요. 이천 년 전 십자가는 어떤 모습이었을까요? 또 십자가에 달린다는 것, 그것은 어떤 의미를 뜻하는 것일까요? 기독교가 전파된 뒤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은 십자가를 사랑하게 되었어요. 그래서 십자가로 목걸이도 만들고 집에도 달아놓고 교회도 달아놨지요. 또 많은 교회들이 교회 지붕에도 십자가를 달아놓았어요. 하지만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리실 당시에도 십자가가 이렇게 좋은 이미지, 우리에게 친근한 이미지였을까요? 절대로 아니었어요. 예수님 당시 십자가는요, 로마인들에게 주지 않는 가장 잔인하고 끔찍한 벌, 형벌 중 하나였어요. 얼마나 아프고 고통스러웠는지 십자가형을 받는 죄수의, 죄인의 가족은요, 간수에게 돈을 주어서 십자가형을 하기 전에 하는 채찍질을 하는 중에 죽여달라고, 죽게 해달라고 부탁할 정도였어요. 오로지 못 박힌 손과 발에서 피를 흘려 죽게 하는 벌인 십자가형. 손과 발에 못을 박아 나무에 달고 많은 사람이 보는 데서 수치와 부끄러움을 당하다가 고통 중에 죽게 되는 그런 형벌이 바로 십자가형이었어요. 그런데 왜 우리 예수님은 꼭 십자가에 달리셔야만 했던 것일까요?
써니도 쭈니도 우리 모두도 궁금했어요. 가지 않으면 되지 않나요? 왜 십자가에 죽으셔야 했지요? 어째서 주님은 모든 사람이 피하고자 하는 고통을 겪으러 이 땅에 오신 것일까요? 그리고 그 삶의 목적이 십자가를 향하셨던 것일까요? 사람들을 주님의 능력으로 그냥 구해내면 되지 않나요? 아니면 기적으로 많은 이들이 회개하면 되지 않나요? 왜 주님은 십자가를 지신 것일까요? 왜 주님은 우리를 구하라는 하나님의 뜻에 따르고 순종한 것일까요? 오늘 우리는 말씀 가운데 이 해답을 찾아보려고 해요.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은 대표에 대한 말씀인데요. 사랑하는 친구들도 대표가 어떤 의미를 갖고 있는지 알고 있나요? 예를 들어 우리 반의 반장은요, 반을 대표해요. 만약 우리 반 반장과 옆반 반장이 가위바위보를 해서 어떤 일의 순서를 정한다고 하면 두 반장의 반장은 각 반을 대표해서 가위바위보를 하는 거예요. 만약 우리 반 반장이 이긴다면 그것은 우리 반 모두가 이기는 것이에요. 오늘 성경에는 인간을 대표하는 두 사람의 이야기가 등장하고 있는데요. 함께 읽어볼까요? 한 사람의 죄로 말미암아 사망이 왕노릇하였다면 하나님의 넘치는 은혜와 의롭다고 여기시는 선물을 받는 사람들은 한 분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참 생명 안에서 더더욱 왕노릇하게 될 것입니다. 그러므로 한 사람의 범죄 때문에 모든 사람이 죄인이 되었지만 한 사람의 의로운 행동 때문에 모든 사람에게 생명을 낳게 하는 의로움이 발생했습니다. 아멘. 여기서 첫 번째 대표는 첫사람 아담을 말해요. 첫사람 아담은 어떻게 했나요? 범죄했어요. 죄를 지었어요. 그리고 사망이 왕노릇하게 되었어요. 첫 번째 대표로 인해서 모든 사람에게 죄와 사망이 왕노릇하게 되었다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어요. 그런데 두 번째 대표가 등장하게 되는데요. 그분은 참 하나님이시면서 참 사람이신 예수님이세요. 예수님은 한 의로운 행동, 십자가의 모든 사람을 대신해서 죽으신 그 일로 모든 인간을 의롭게 해주셨어요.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사도 바울 목사님은 이 대표에 대해서 고린도 후서 오 장 십사 절에서 십오 절에 이렇게 말씀하고 계세요. 우리 함께 읽어볼게요. 그리스도의 사랑이 우리를 사로잡고 있습니다. 우리는 확신합니다. 한 사람이 모든 사람을 대신하여 죽었으므로 모든 사람이 죽은 것입니다. 그리스도께서 모든 사람을 대신하여 죽으신 것은 살아있는 사람들이 더 이상 자기 자신을 위해 살지 않고 자신들을 위해 죽었다가 다시 사신 분을 위해 살게 하려는 것입니다. 아멘. 어, 사랑하는 친구들, 우리는 지난주에 죄의 값이 사망이라는 사실을 배웠어요. 오직 이 죄의 값은 생명으로만 치를 수 있다고 했죠. 그래서 하나님은 인간에게 죄의 문제를 해결할 한 가지 방법을 주셨는데, 그것은 바로 다른 동물로 제사를 드려서 동물의 생명으로 우리의 죄를 대신 용서받는 방법이었어요. 하지만 인간은 계속해서 죄를 지을 수밖에 없었답니다. 아무리 많은 동물이 우리 대신 죽어도 우리 죄를 완전히 깨끗하게 할 수가 없었어요. 너무나 깊고 넓은 골짜기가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생기고 말았는데요. 우리 힘으로는 그 골짜기를 건널 수 없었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방법을 찾으셨어요. 누구를 다리 삼으면 좋을까 생각하셨어요. 누구를 화목제물로 삼아 영원히 죄를 용서하게 할까? 누가 이들을 구해올 수 있을까? 하나님은 누구를 보내셨을까요? 네, 맞아요. 바로 하나님과 하나이신 독생자 예수님이셨어요. 왕자이신 예수님은 모든 인간을 대표해서 죽으셨어요. 그리고 다시 살아나셨지요. 주님과 함께 죽었다가 다시 살아나게 된 우리는 예수님으로 인해 영원한 생명을 선물로 받았어요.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 될 자격을 받았답니다. 거대한 골짜기에 다리가 생겨났어요. 바로 하나님 품으로 갈 길이 생긴 거예요. 사랑하는 친구들, 예수님은 기꺼이 스스로의 생명으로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다리를 만드셨어요. 우리 주님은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셨고 죽기까지 우리를 사랑하셨어요. 그리고 우리에게 손을 내밀고 계세요. 이제 예수님의 손을 잡고 예수님께서 만드신 다리를 함께 건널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주님으로 인해 우리는 의로운 존재가 되었답니다. 새 옷과 새 신분을 주셨어요. 써니는 늘 의심했어요. 내가 어떻게 해야만 왕의 자녀로 살아갈 수 있을 거라 생각했죠. 하지만 이 모든 사실을 알게 된 써니는 더 이상 의심하지 않을 거예요. 예수님께서 어떠한 희생으로 자기를 데려오셨는지를 알게 되었기 때문이에요. 사랑하는 친구들도 이제 예수님의 사랑과 구원을 의심하지 말고 기쁨과 감사로 주님의 품 안에 거하는 귀한 유초등부 친구들이 되기를 축복해요. 함께 기도할게요. 하나님, 오늘도 귀한 말씀을 들려주셔서 감사합니다. 왜 십자가가 필요했는지 배웠습니다. 우리를 구하기 위해 우리가 하나님께로 나아갈 수 있도록 다리를 놓아주신 예수님, 그 예수님을 기억하며 그 주님의 사랑의 희생을 기억하며 살아가게 해주세요. 십자가를 볼 때마다 예수님이 생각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바랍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예수님께서 가르쳐주신 기도 주기도문함으로 오늘 유초등부 예배를 마치도록 할게요. 다 함께 주기도문 할게요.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사랑하는 친구들, 오늘도 예배 잘 드렸나요? 예배 잘 드린 친구들, 우리 예수님께서 정말 기뻐하시고 좋아요 날리실 것 같아요. 이번 한 주간도 오늘 들은 말씀을 기억하면서 예수님의 십자가, 그 십자가 사랑을 기억하며 한 주도 살아가는 우리 친구들과 선생님들 또 제가 되기를 간절히 바라고 축복해요. 그러면 다음 주일에 다시 만나요. 안녕.
천국은 마치 감추인 보화, 감추인 보화, 땅속에 묻힌 땅속에 묻힌 아무도 모르는 보석. 천국은 마치 천국은 마치 감추인 보화, 감추인 보화, 땅속에 묻힌 땅속에 묻힌 아무도 모르는 보석.